자, 지금 접속을 완료하였어요. 우리 코드빌리 형님 거 캐릭 일단 접속을 시도를 했고요. 아이디가 왕치. 지금 현재 233방이시고요. 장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장비. 자, 지금 현재 악몽셋, 악몽셋이고요. 헬버드 8강. 오, 뭐야 이거. 지금 좀 뭔가 좀 살짝 오기티를 발견한 것 같은데. <laughs> 자, 스킬이 현재 자, Giant Stomp까지 있으시고요. 이게 조금 아쉽네요. 이게 좀 1순위일 것 같아요. 이게 데미지도 입히면서 스턴을 걸고 나서 사냥 유지력도 좋아요. 영웅 방어구는 굳이 안 건드려도 일단 지금은 그냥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재련도 좀 잘 돼 있고 방어구는 건들지 마시고요. 시길만 좀 해서 방어 좀 올려주고 컬렉하고 여유 될 때 반지 해주고 룬도 3강만 띄우면 딱 좋을 것 같아. 자, 이렇게 하면은 세 번째 나와요. 안전강화 그대로 4가 됐든 강짜리가 됐든 무조건 룬은 나와. 자, 잠깐만, 잠깐만. 우리 본주님 14번 해야 되니까 가만히 서 있으면 안 돼. 경손실나.
I want it all before I'm gone.
자, 그러면은 제가 룬 바로 3룬 선물해드릴게요. 잠깐만 기다리세요. 자, 흰눈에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금빛이 나왔으면은 이거는 무조건 요거야. 자, 만약에 제가 진짜 진부하게 무조건 뽑아드리겠습니다 이런 상황이면은 요것도 안전강화 이상이 된 거에서 돌리거든요. 근데 그러면은 진짜 너무 한도 끝도 없고 그래봤자 뭐 한 1, 2% 늘어나는 그런 느낌이니까 그냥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연금시장 누를게요. 자, 흰눈 바로 뽑아드리겠습니다. 뭐? 네가 거기서 왜 나와? 이것은 바로 창조경제. 창조경제 제대로 했고요. 자, 크라운비스트. 일단 9 도전을 하는 게 이거 낫겠는데. 자, 컨텐츠 하나 더 생겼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거는 9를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. 어차피 9, 8짜리는 팔리지도 않을 거야. 자, 소중한 강데이 이벤트 말고 각인 말고 팔아먹을 수 있는 데이로 가도록 할게요. 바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!
자, 그러면 이 기세를 이어서 하나 더 가자! 어디 갔냐? 5만 반지. 자, 바로 너까지 오늘 띄워! 5만 나와라! 박아버리면 욕먹겠지? <laughs> 아, 진짜로요? 알겠습니다, 부두님. 거의 안 쓴다고 하시니까 명중일 바로 삭제. 자, 바로 2방을 올려버리겠습니다. 일단 오늘 성공 하나 했습니다. 자, 바로 박아서 2방을 올리도록 하고요. 와, 235방 벌써 사냥 완전 잘 돼. 사냥 완전 개잘 돼. 2방 올라갔다고.